우린 이 시를 읽을 때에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앙망하는 이 시인의 가슴을 공감해야 합니다. 사랑은 공감이에요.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저는 여러분과 함께 시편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1편이고요. 1편의 저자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저자이시겠죠. 근데 시편 1편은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중요한 요점을 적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야로 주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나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로 시험에 안 들 거야 장담할 수 있을까요? 악인들의 꾀가 굉장히 슬기로워 보이고 그 꾀를 생각하고 따라가다 보니까 죄인의 길에 서게 되고 죄인의 길에 서서 나와야 되는데 회개하고 그 길로 가다 보니까 앉아버려요. 오만한 자리에. 오만한 자의 자리는 하나님 없다는 사람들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명예와 이름과 거룩함 때문에 목숨 내놓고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갔던 사람입니다. 그런 다윗이 밧세바로 인해서 범죄할 때 세상이 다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도 모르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 사랑했던 다윗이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서고 마지막에는 오만한 자리에 앉지요. 다윗이 그랬다면 하물며 우리는 얼마나 더 위험합니까? 어떻게 하면 이런 미끄러운 길, 진흙 미끄러운 길 한번 미끄러지기 시작하면 저 아래 가서 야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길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시편 1편은 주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라고 했습니다. 율법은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주야로 읽고 되새김질하고 자신에게 적용을 시켜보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라는 것입니다. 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라고 했을까요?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과 그른 길 선별하는 지혜를 줍니다. 하나님 말씀 읽다 보면요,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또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 멈추어 서게 합니다. 브레이크 역할을 해요. 여러분, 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엔진 중요하지요. 팔기통 엔진 아주 힘 있는 차겠지요. 그러나 그 엔진에 브레이크가 없으면요, 위험천만한 것입니다. 브레이크는 사람의 생명을 보호해 줍니다. 멈추게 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멈추게 합니다. 우리를 붙잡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근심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방향을 올바로 잡아서 가게 해줍니다. 한 번은 제가 선교사님이 조종하는 쌍발 비행기를 타고 선교지를 간 적이 있어요. 멕시코 저 오하카 지역에. 그런데 그 비행기가 활주로에서 내려가지고 자기 게이트로 가는데 어떻게 방향을 트나 하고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브레이크를 가지고 해요. 페달이 두 개 있어요. 왼쪽 페달을 밟으면 왼편으로 돌고 오른편 페달을 밟으면 오른쪽으로 돌아요. 그 자리에서 360도도 돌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의로운 길로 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말씀이라고 해요. 이 세 가지, 영적으로 분별력을 주시는 것, 멈춰 서게 하는 것, 그리고 바른 길로 가게 하시는 이 세 가지의 능력이 바로 말씀의 거룩성입니다. 그래서 시편 1편의 기자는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왜 복이 있어요? 말씀 안에 생명이 있거든요. 생명이 있으니까 싹이 나잖아요. 물가에 심겨온 나무처럼 잎이 푸르고 열매를 맺지요. 생명이 있으면은요, 무게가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곳에서 그 곡식을 내리면은 생명이 있는 알곡은 아래 떨어지고요. 생명이 없는 쭉정이는 멀리 날아갑니다. 인생을 사는데 참 무게 있는 사람 있잖아요. 말하는 거, 생각하는 거, 선택하는 거, 그게 어디서 올까요? 하나님 말씀에서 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로운 삶을 살게 해주십니다. 죄인의 회중에 들어가지 않게 해주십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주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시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나쁜 습관 없어질 거고요. 우유부단함도 없어질 것이고요. 마음에 담대함이 오게 될 것입니다. 미끄러운 길에 들어서지 않을 것입니다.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그렇게 복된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